샬롬, 세상이 줄 수 없는 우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삶의 거점에서 선교사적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 위하여 귀한 걸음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내가 서 있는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바로 그곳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곳임을 고백하며 청지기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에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늘 말씀을 보시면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혼란스럽고 짧았던 한 왕의 이야기를 다루고자 합니다. 바로 시므리의 7일 천하입니다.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16장 15절부터 20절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제5대 왕이었던 시므리가 어떻게 왕이 되었고 또 얼마나 비참하게 그 통치를 마쳤는지를 간결하지만 강력하게 보여줍니다. 열왕기는 한 왕조가 끝없이 부패하고 무너지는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신 목적과 달리 그들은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하였습니다. 왕들은 사리사욕을 위해 반역을 일삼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자는 마치 피로 얼룩진 회전문과 같았습니다. 왕위를 찬탈한 자는 또 다른 반역에 의해 무너지고 이 모든 비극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죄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리도 마찬가지이죠. 시므리는 병거 절반을 통솔하는 군대 지휘관이었습니다. 그는 전임 왕 엘라가 국내 대신 아르사의 집에서 술에 취해 방탕할 때를 틈타 반역을 일으키고 엘라를 죽였습니다.
권력에 눈이 먼 시므리는 나라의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즉 백성들이 블레셋의 깃부돈 성읍을 치기 위해 진을 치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집중했습니다. 오늘 15절을 보시지요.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왕이 된 기간은 불과 7일이었습니다. 이 짧은 기간은 시므리의 권력이 얼마나 허무하고 불안정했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7일은 그가 통치한 기간이자 그의 인생을 마감한 기간이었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해. 진중의 백성들은 시므리를 인정하지 않고 즉시 군대의 지휘관 오므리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백성들의 행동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백성들이 새로운 왕을 추대한 것은 시므리 반역에 대의 명분이 없었음을 증명합니다. 엘라 왕을 죽인 시므리의 행위는 백성들의 지지를 얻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혼란과 분열을 가중시켰습니다. 오늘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므리가 군대를 이끌고 디르사를 에워쌌을 때 시므리의 7일 천하는 이미 끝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오므리는 군인들의 지지를 받는 강력한 군사령관이었습니다. 시므리는 겨우 7일 만에 왕궁에 고립된 처지가 되었습니다. 시므리는 왕이 되자마자 바아사의 온 집안, 즉 엘라의 가족과 친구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진멸했습니다. 이는 바아사가 여로보암의 집을 진멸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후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그러나 시므리 역시 자신이 세운 반역의 칼날에 의해 무너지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18절 말씀을 보시지요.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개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오므리의 군대가 디르사를 완전히 포위하자 시므리는 최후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7일 왕이었던 시므리의 최후는 자살이라는 가장 비참한 결말이었습니다. 스스로 불을 질러 왕궁과 함께 사라지는 것을 택한 것입니다. 그는 왕좌를 빼앗기느니 차라리 죽음을 택했습니다. 세상 권력의 허무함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분명한 예를 보여줍니다.
잠시 가졌던 왕관은 불과 7일 만에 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영혼은 영원한 심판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성경은 시므리의 짧은 통치와 비극적인 죽음의 결정적인 이유를 명확히 밝힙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시므리는 비록 통치기간이 짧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므리의 반역은 신앙적인 이유나 개혁을 위한 것이 아니었고 오직 권력욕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북이스라엘의 상징적인 죄악, 곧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을 떠난 죄악을 의미합니다. 시므리가 왕이 되기 전부터 이미 그 마음속에 우상 숭배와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악의 길이 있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 죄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도로서 세 가지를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며 붙들고 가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성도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영광, 세상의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리사욕과 탐욕으로 쌓은 것은 모래성과 같아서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성도의 삶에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명확히 고백해야 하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누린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매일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은 통치기간의 길고 짧음에 달려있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그가 행한 악과 죄의 본질에 달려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떠나려는 죄의 경향성을 경계해야 합니다. 단 7일 만에 무너진 시므리의 비극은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할 중요한 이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실 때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정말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시면 QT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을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의미를 발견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참된 제자도의 발걸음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이 끊임없이 반역과 죄악으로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왕, 참된 통치자가 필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권세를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낮추시고 십자가에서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며 그분의 통치만이 영원하고 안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잠시 머물다가는 이 세상의 덧없는 영광을 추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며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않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의의 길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길이 바로 영원한 생명과 복을 얻는 유일한 길임을 고백하며 허락되어진 시간 속에서 충성되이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도로 살아감에 있어서 개인의 욕심과 탐욕을 위해서 그렇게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삶이 소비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성도의 삶 가운데에서 제일 우선순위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길을 걸어가 결국 최후 승리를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